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아 타이거즈에 떠오르는 신성 윤도현 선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의 역경과 극복, 그리고 꿈을 향한 열정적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겠습니까? 윤도현 선수의 야구 인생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그의 재능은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강력한 타구력과 민첩한 주루 능력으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죠. 특히 라이벌이었던 김도영 선수와의 경쟁은 한국 야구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두 선수 모두 프로 무대에 입성하면서 팬들은 그들의 화려한 활약을 간절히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프로 생활은 윤도현 선수에게 예상치 못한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데뷔 첫 해부터 시작된 연이은 부상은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열 개의 파울은 그의 불운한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고, 이어진 동료와의 충돌로 인한 골절상은 그의 첫 시즌을 완전히 망쳐놓았죠. 팬들은 실망했지만 여전히 그의 잠재력을 굳게 믿었습니다. 다음 시즌 윤도현 선수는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부상의 악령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허벅지 부상, 옆구리 문제, 그리고 중수골 골절까지 마치 부상과의 끝없는 싸움을 하는 듯했습니다. 이 시기 윤도현 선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좌절감, 실망감, 그리고 두려움이 그를 괴롭혔을 것입니다. 하지만 윤도현 선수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시간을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삼았죠. 그는 부상 예방을 위한 특별한 훈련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체력 강화는 물론 정신적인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 썼습니다. 명상과 심리 상담을 통해 정신력을 단련했고 영양사와 상담하여 식단도 개선했습니다. 이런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 윤도현 선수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상의 빈도가 줄어들었고 경기장에서의 모습도 달라졌습니다. 더 강해진 몸과 마음으로 그는 경기에 임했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올해 스프링 캠프에서 윤도현 선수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강한 타구는 물론 안정된 수비력까지 선보이며 코칭 스태프의 눈길을 사로잡았죠. 특히 일 군 투수들을 상대로 여러 차례 장타를 날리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윤도현 선수 앞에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일 군에서의 실전 경험 부족은 그의 가장 큰 약점입니다. 아무리 연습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도 실제 일 군 경기는 전혀 다른 차원의 도전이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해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이들은 윤도현 선수에게 당장 일 군 기회를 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반면 다른 이들은 좀 더 신중한 접근을 선호합니다. 이 군에서 충분히 경험을 쌓은 후에 일 군으로 올라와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논쟁 속에서 윤도현 선수 본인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는 인터뷰에서 일 군 진출이 목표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꾸준히 발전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성숙해졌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단순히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과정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윤도현 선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첫째, 재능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재능을 가졌더라도 그것을 갈고 닦지 않으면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둘째, 역경은 성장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윤도현 선수는 연이은 부상을 겪으면서 오히려 더 강해졌습니다. 셋째, 인내의 중요성입니다. 당장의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앞으로 윤도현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그가 일 군 무대에서 맹활약하는 모습을 상상해봅니다. 홈런을 치고 그라운드를 돌 때의 환호성, 멋진 수비로 경기를 마무리 지을 때의 팬들의 박수 소리. 이 모든 것이 현실이 되는 날이 곧 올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오기 전까지 우리는 윤도현 선수의 노력과 성장을 지켜봐야 합니다. 때로는 좌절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그를 더 강한 선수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여정을 응원하며 그의 성공을 함께 기뻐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윤도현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야구 선수의 성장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삶에서 수많은 도전과 좌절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윤도현 선수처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전진한다면 반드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혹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좌절을 경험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윤도현 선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축소판입니다. 승리와 패배, 기쁨과 슬픔, 도전과 좌절, 이 모든 것들이 야구장에서 펼쳐지죠. 그리고 윤도현 선수는 지금 이 모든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을 지켜보며 우리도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윤도현 선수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습니다. 윤도현 선수, 당신의 꿈을 향해 계속 달려가세요. 때로는 힘들고 지칠 수 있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수많은 팬들이 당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빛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열정적으로 야구를 즐기세요. 우리는 항상 당신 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윤도현 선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스포츠 스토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